모습 때문에 더 큰 기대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광교중앙역 힐스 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 분양 일정이 공고화되었습니다.
이번에 포비올라 공연 마지막으로 이런 매력이 있었다.
여러분들 올해 내 집 마련 꿈꾸시는 분들 내 집 마련 큰 꿈 이루셔가지고 대박 나시는 한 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공연에 이런 매력을 갖고 있으니까 꼭 와주세요라는 한 줄만 해주실까요? 네, 포비올라 공연은 비올라를 위한, 비올라에 대한 그런 무대입니다.
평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조감도가 나와 있는데, 저층부에는 근린상업 시설 상가가 위치되어 있고 지상층에는 주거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올라의 매력을 각자의 또 네 명의 연주자들이 만들어가는 각자의 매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겠고요. 함께 오셔서 이 가을 하늘과 가을 날씨와 잘 어울리는 이 비올라의 음악을 꼭 주시기 바랍니다.
자, 위치는 광교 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고 영통구 이어동 일원에 211세대 지하 7층에서 지상 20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인스타그램에서 이름이 어떤 이름인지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많은 분들이 지금 검색하고 계시잖아요. 네.
주택은 60, 69, 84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Classical Music 네. CMM 검색하면 나옵니다. 아마 이 프로그램 끝나자마자 한 3만 명 정도 더 올라가서 클래식 팬들이 더 많이 찾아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입지 환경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영동 고속도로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서울고속도로 광교 호수공원이 위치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클래식 음악 하면 저 아까 방금 들어오기 전에 지휘가 굉장히 옆에 잠깐 포인트가 될 수 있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 원천호수에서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거닐고 있죠.
저희가 연주하는 곡들이 대부분 다 길이가 굉장히 길고 또 우리나라에서는 클래식 음악에 대해서 거리감 같은 것도 파도 때문에 나올 수 있는데 하이라이트만 짧게 그리고 아주 간략하지만 굉장히 재미있게 소개하는 그런 인스타그램이 또 많은 분들에게 화제가 되고 또 그런 것들이 클래식 음악, 비올라 음악 많은 분들에게 듣게 되는데 하는 기여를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도청 신청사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여기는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도서관이 아주 멋지게 지어집니다. 자, 광교 중앙역 신분당선 역세권, 완전 초역세권이죠. 자, 아주 좋은 위치에 위치하고 있는 광교 중앙역 퍼스트에서 여러분들 입지와 누리는 가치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토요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18일이죠. 예술의 전당 IBK 챔버홀에서 열리는 포 비올라 공연에 가시면 이 세 분의 비올라 이승훈, 김진상, 윤상한 그리고 김세진 씨까지 네 분의 비올라 연주자의 연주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공간을 보시면은 저층 조감도 멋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앞으로도 세 분 좋은 활동과 소식 계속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프로듀서 이동우, 작가 하지숙, 기술의 이원균, 저는 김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분양 안내를 보시면은 현장 공간 안내. 자, 분양 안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 단지 배치도는 보시는 바와 같이 북쪽은 사선지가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배치를 한번 보시면은 광교중앙역 여기 역세권에서 아주 가까운 단지를 구성하고 있고, 이 중간에는 로드를 스트리트 몰을 시원하게 뚫어줘 가지고 커뮤니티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었고, 뒤쪽으로는 상가가 있고, 그 위쪽에는 주거가 위치하고 있는 형상을 취하고 있습니다.
좋은 방송 밝은 내일 KBS 제주 FM이 정오를 알려드립니다. FM 96.3MHz KBS 제주 FM 방송입니다.
주거의 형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니은자, 꺾인 니은자, 얘도 꺾인 니은자, 꺾인 니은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뭐 조망이나 향을 보시면은 이쪽 이런 세대들이 열려 있고, 이 세대는 아주 양호하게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생생뮤직 아나운서 임수연입니다. 한 신부님이 가난한 청년들을 위한 식당을 차리셨는데요.
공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 60A 타입은
밥값을 스스로 벌어서 하는 자율식당 같은 곳이라고 합니다.
끄트머리 세대인데요. 끄트머리 세대는 맞통풍이 가능한
그런데 이 신부님은 음식에도 돈을 들이셨지만 식당 위에 옥상을 마련하는 일에도 많은 신경을 쓰셨다고 하네요.
전면과 후면에 창문이 놓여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화장실이 알뜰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 부분에는 침실 부분이 조정이 되어 있고, 이 현관 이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답답한 마음을 떨쳐버리는 데 도움이 되려고 넓고 푸른 하늘에 미래를 바라보고 옥상을 바라보셨다고 하죠. 그분이 차려주신 외식에 대하여는 옥상에 위로까지 담겨 있으니 정말 세상에서 가장 맛있고 든든한 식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거실하고 이런 주방이 통짜로 아주 시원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 안방 부분에서는 드레스룸, 화장실 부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밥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마음의 힘이죠. 밥 한 끼 사이에 더 중요한 것이 공간과 미래를 보는 일이라는 것도 새삼 생각해 보게 되네요.
자, 69B 타입 보겠습니다. 69B 타입은 마찬가지로 끄트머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 끄트머리에 위치하다 보니까 자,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고, 자, 이거는 측면에서 들어오는 특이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부님이 마련한 옥상에 올라온 청년의 곁모습을 보니 오늘 마음의 위로를 듬뿍 받는 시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여기서 현관을 들어오면은 방이 양옆으로 이렇게 나여 있고, 이 복도를 통해 들어오면은 화장실을 통해서 들어와야 된다는 그런 흠이 있고, 이 현관문을 열면은 안방문까지 이게 주거 내밀한 부분까지 보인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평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69 타입 보겠습니다. 69 타입은 코너 세대인데요. 이 코너 세대의 특징이 뭐냐면은 90도 방향으로 채광창이 놓이기 때문에 조망이 90도 두 방향을 바라볼 수 있다. 판상형과 다른 평면 구성을 보이고 있죠. 자, 이거 확장했을 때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창문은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열린 거를 볼 수 있고, 자, 이게 이제 주방 식당에서 이런 맞통풍이 불가능하고 이렇게 통풍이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특이한 건 침실에 창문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군데로 이렇게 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도 뭐 팬트리 공간이라든지 이런 수납 공간이 아주 알뜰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거실하고 주방 식당이 통짜로 이렇게 꺾임 없이 시원하게 연결되기 때문에 이 대공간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84 마지막으로 제일 큰 타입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가장 큰 세대이다 보니까 자, 이것도 코너 세대에다가 위치를 하고 있네요. 이 코너 세대의 특징 그대로 가지고 왔네요. 자, 보시면은 자, 이면 방향으로 창문이 열릴 수밖에 없죠. 자, 그런데 아무튼 뭐 이게 침실 부분은 이 두 개 방향으로 조망과 채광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자, 욕실 부분, 네, 드레스룸. 자, 이런 것들도 드레스룸도 여기다가 창문 하나 이렇게 여기다 내줬으면은 이게 시원하게 좀 통하는 느낌이 있는데 조금은 그런 것들이 아쉽네요. 그러나 이런 주방부터 거실부터 통짜로 일자형으로 시원한 대공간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넓게 시각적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팬트리 공간, 네, 수납 공간이 양쪽에 옆에 또 있어 가지고 이거는 아주 넓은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욕실은 가장 깊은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었고요. 침실 부분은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조징이 되어 있어 가지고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네, 거실하고 이런 안방 부분들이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확보에도 유리한 평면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힐스 에비뉴 광교중앙역 퍼스트 역세권에 생기는 네, 단지인데요. 오피스텔도 있고 뭐 주거도 있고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 단지인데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는 비교 분석 철저히 하셔가지고 당첨되시는 행운을 누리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이 방송 보신 분 중에 그런 행운을 누릴 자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영화나 드라마를.